원인이 있고 내재적인 원인이 있대. 자, 내재적인 원인은 본인이 잘못한 거고 외재적인 거는 외부 일 때문에 그래. 근데 결국 내가 오늘 회사에 늦었단 말이에요. 근데 늦은 이유가 내가 아침에 늦잠을 자서 그래. 그 무슨 원인이에요? 내재적인 거지. 그렇죠? 근데 내가 오다가 크게 교통사고가 난 거야. 그래서 늦은 거야. 그럼 이거는 외재적인 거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귀인 이론은 요 이론을 찾아내서 내재적인 거는 이거는 교정이 가능할 겁니다. 근데 외재적인 거는 교정이 불가능하겠구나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거 우리 귀인 이론이라고 하는 거고, 귀인 이론은 어디에 속할까요? 개인 수준, 개인 간, 집단, 지역사회. 어디에 속할까요? 귀인 이론. 개인 수준에 속합니다. 개인 수준. 네, 그래서 그것도 좀 알아두세요. 자, 이렇게 해서 환, 어, 다 개념은 끝났고 이제 환경 넘어갑니다. 환경에서는 국제회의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표현했고요. 국제회의 하면은 거기 다 비워놨습니다. 여기 이제 답을 다룰 수 있어야 되는데, 맨 처음이 단 하나뿐인 지구, 그리고 인간 환경에 관한 유엔회의를 열고 인간 환경 선언, 일명 환경권이죠. 환경권 선포하고 단 하나뿐인 지구, 이거 되게 유명한데 뭐죠? 스웨덴의 스톡홀름. 몇 년? 칠십이 년입니다. 칠십이 년. 그래서 항상 국제회의는 칠십이 년부터 시작한, 아니에요. 칠십일 년도 있는데 기억하시나? 혹시 습지보호 어디예요? 람사르 협약. 이게 칠십일 년입니다. 람사르 협약 칠십일 년, 칠십이 년은 스웨덴 스톡홀름. 그 다음이 이 같은 칠십이 년이야. 정답 가르쳐드렸습니다. 같은 칠십이 년에 폐기물을 해양에 버리지 말아라 라고 했던 국제협약이었습니다. 어느 나라? 런던이죠. 런던 협약. 이게 칠십이 년. 그랬더니 각 나라에 갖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각 나라에 갖다 버리는 것도 조심하자라고 했던 게 뭐 있었어요? 그게 거기 보시면 유해 폐기물의 국가 간 교역 통제 협약이 있을 겁니다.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인가 봐. 유해 폐기물의 국가 간 교역 통제. 요게 뭐냐면 스위스 바젤 협약 있었고, 요게 팔십구 년이었습니다. 팔십구 년. 이거 무슨, 그러니까 무슨 협약, 이게 이제 바젤 협약인데 혹시 무슨 요건 하에 조심하자. 기억나세요? 영어가 있었는데 무슨 협약 하에 갖다 버리자 라고 했던 거. 피아이씨, 강화된 요건, 피아이씨 하에서만 갖다 버리자 라고 했었던 게 바젤 협약입니다. 팔십구 년. 그냥 순서대로 보자. 일단 칠십이 년 런던 협약 했고, 세 번째 줄에 유넵, 유엔 환경계획기구가 창설한 거 몇 년? 칠십삼 년입니다. 칠십삼 년 유넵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오존층, 이건 설마 아시겠지? 오존층 보호를 위한 국제협약 팔십오 년에 비엔나 협약. 그 다음에 의정서도 있었죠. 몬트리올 의정서. 그래서 몬트리올, 그래서 오존층.